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타자가 저거는 참았어야죠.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수비수 볼을 놓칩니다. 1루수가 잡았어. 1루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1루로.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우표를 찌르는 볼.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아웃.
기다리는 건가요? 뭔가요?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포수 잡아서 1루 송구, 3루 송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외야 멀리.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유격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2루로 쭉쭉 뻗습니다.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2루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아, 이 선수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은 출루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방망이가 나가고 있거든요.
스트라이크. 이루수. 이루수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고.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입니다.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추질 못하고 있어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강한 타구 센터 쪽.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바라볼 수밖에 없는 공입니다. 워낙 잘 들어갔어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너무 빠졌어요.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고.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볼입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빠집니다. 볼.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오른쪽 높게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포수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멋있었습니다. 빠집니다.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하, 저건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기다리는 건가요? 뭔가요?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공을 보고 휘둘려야 되는 거거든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빠집니다. 볼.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지금 공은 실투성이었는데요. 다행입니다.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삼진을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몸쪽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
빠집니다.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역시 해결사답네요. 안타입니다. 안타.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하, 저걸 그냥 보내나요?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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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볼입니다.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지금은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스윙. 볼입니다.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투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쭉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두뇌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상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